여러분, 제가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어, 코는 코인데 냄새 맡지 못하는 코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멕시코입니다. 그렇다면 어, 이상한 사람들이 가는 곳은 어디일까요? 네, <laughs> 답은 치과입니다. 네, 우리, 어, 우리 초등부 아이들도 지금 예배에 나와 있는데 우리 초등부 아이들이 어, 이 문제를 잘 풀었을 거예요. 네. 저희 집에도 초등학교 삼 학년 또 사 학년 두 아이들이 어, 학교에서 어, 이런 문제를 내고 맞추는 것을 숙제로 어, 해서 제가 한번 풀어보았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동심의 세계에서 있어서 그런지 어, 잘 맞추시는 것 같습니다. 어, 금방 제가 여러분들께 어, 질문 드렸던 것은 수수께끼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어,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각 성과 어, 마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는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어, 본문의 시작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중에 어떤 사람이 단지 소수의 사람만이 구원을 얻게 될 것이냐는 질문, 어, 즉 구원 얻을 사람의 숫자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렇게 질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그 질문에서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므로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의 시점에 있게 될 것, 즉 미래에 구원이 있을 것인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앞뒤에 지금 상황을 보니까 이 질문을 한 사람은 유대인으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의 관심이 이런 구원의 부분에 있었고, 즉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삶을 얻는 사람의 수가 과연 많을까 적을까라는 것에 대한 관심과 그런 질문이 이 유대교 내에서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보통 이런 질문을 받으면 구원받은 사람의 수가 뭐 많다 또는 뭐 적다라고 대답을 하는 것이 상식일 텐데, 예수님께서는 질문을 받으시고 마치 이 수수께끼의 답을 말하듯이 조금은 엉뚱하고 좀 다른 관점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어, 여러분, 좁은 문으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이렇게 예수님이 대답하셨는데 어, 이 대답은 방금 했던 그 질문에 대한 직접적인 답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구원 얻을 자의 수가 얼마나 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장차 구원 얻을 사람이 지금 여기서 해야 할 일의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구원 얻을 숫자보다 더 급하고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네가 지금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질문에 대한 이 대답으로 구원 얻기 위해 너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로 이 질문의 초점을 돌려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좁은 문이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어, 여기 좁은 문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는 이 의미에 대해서 예수님은 지금 여기에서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이것에 대해 설명하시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 구절과 병행 구절인 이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어, 지금 좁은 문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는 모르지만 이 마태복음에 보니까 좁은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라서 길이 협착하고 찾는 자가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실한 것은 이 좁은 문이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라는 것입니다. 즉 좁은 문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 인도하는 문이기에 너희가 거기에 들어가기를 힘쓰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힘쓰라라고 예수님이 하셨는데 힘쓰라라는 것은 명령형이고 또 이 힘쓰라라는 이 단어는 운동 경기장에서 운동선수들이 경기할 때 전심전력 다하여서 또 힘을 다하여서 힘쓰다라는 그런 뜻으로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이 좁은 문으로 너희가 들어가기에 전심전력하고 힘을 다하라고 하셨습니다. 구원 얻을 자가 적을지 많을지 그런 것은 너희가 관심을 끄고 너희는 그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는 따끔한 그런 충고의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힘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의 시점이 아니라 장차 올 심판의 그 날에 구원 얻지 못할 사람들이 당할 처절한 상황과 또 그들이 당할 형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이 어려운 길이기도 하지만 그나마도 거기에는 정해진 시간, 정해진 기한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집주인이 문을 닫았는데 문을 한번 닫으면 그 후에는 아무리 문 밖에서 문을 두드려도 주여 열어주소서 라고 애원해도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한다 라고 집주인은 대답합니다. 또 우리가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또 우리를 주님께서 길거리에서 가르쳤습니다 라고 말해도 집주인은 나는 너희를 모른다, 행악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라고 주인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장차 오게 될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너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하시면서 그날이 오면 한 번 닫힌 그 문은 절대 열리지 않는다는 것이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의 핵심 사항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짧게 두 가지 정도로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장차 얻게 될 구원은 지금 여기서 이 문제와 직결되어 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즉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 때에 어떻게 살았는지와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시편에 보면 사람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 또 야고보서에는 사람의 인생이 안개와 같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시간이 되면 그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으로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지금 오늘 우리가 있는 곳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구체적으로는 말씀하지는 않지만 이어지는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그 말씀에 보면 약간의 그 추론이 가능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고 길거리에서 주님께 말씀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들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유대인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이익만 챙기려는 자들이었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들은 들었지만 그 말씀대로, 그 가르침대로 행하지 않았고 삶의 열매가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주 앞에서 먹고 마셨다라고 하는 것은 함께 식사함으로 교제가 있었다는 것을 말하는데, 여러분, 이것은 형식적으로 예수님과 이들은 식사한 적은 있으나 인격적으로 깊은 그런 친밀한 교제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고통과 고난을 나누고 겪는 것은 싫어하는 것이죠. 이들은 제자가 아니라 멀리서 지켜보던 팬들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이런 사람들과 반대적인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우리가 주님과의 피상적인 관계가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또 우리 주님과 동거동락하며 우리의 고통과 아픔, 때로는 기쁨과 슬픔도 함께 나누는 그런 진정한 제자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며 겪게 될 그 모든 삶을 살아가기에 힘쓰라라는 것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에 힘쓰라라고 그렇게 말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본문에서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이 있는데, 그것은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본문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 구원의 날이 임하였을 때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지만 너희는 밖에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러나 반면에 동서남북으로 온 사람들은 하나님의 날, 잔치에 참여한다고 하면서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도 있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에 여기에 나오는 이 너희는 누구를 말합니까? 아까 질문했던 그 유대인들을 포함한 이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 멀리 거리를 유지했던 이 유대인들, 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자기 조상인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이방인들은 구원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먼저 된 자입니다.
그러나 동서남북으로부터 온 사람들은 누구를 말합니까? 이들은 형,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아니었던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나중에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나중된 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도 있고 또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다라고 하심으로 이 혈통적인 유대인들 모두가 구원받는 것이 아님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꼭 그렇다고 해서 또 모든 유대인들이 구원을 못 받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개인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 개인적인 구원의 차원에서 이방인들도 이 유대인들과 똑같이 그 구원의 길이 열렸다, 차별 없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당시로서는 더 충격적인 그러한 말씀을 하심으로 오늘 말씀의 끝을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두 가지의 그 영적인 교훈을 종합하여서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현재 지금 여기에서 이 땅에 살고 있을 때 우리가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함을 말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제자의 삶은 무엇입니까? 주님과 함께 인격적으로 깊이 교제하는 것, 그리고 주님과 동거동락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에 전심전력하고 힘을 다하는 것, 우리가 주님과 아픔과 고통, 슬픔과 기쁨도 함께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닌 오늘 우리에게까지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이 말씀, 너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지금 오늘 당장 이 말씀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는 길지 않습니다. 시간은 정해져 있고 기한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이렇게 오늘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우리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에게 주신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시간 가운데 충성하며 우리의 모든 직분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